딸기는 주로 겨울부터 봄까지만 재배됐는데요. 이제는 가을철에도 딸기를 재배할 수 있는 품종이 국내 최초로 개발돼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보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빨간 딸기가 줄기마다 매달려 있습니다. 먹음직스러운 딸기에 사람들의 손놀림도 덩달아 분주해집니다. 고령지농업연구소가 국내 최초로 개발한 가을 딸기 품종입니다.
12월에서 5월 달에 99% 이상이 생산이 됩니다. 나머지 계절에 소비자들이 굉장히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을 딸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부에서 가을 딸기를 출하해 왔지만 겨울 딸기를 일찍 수확하거나 수입 품종을 재배한 것으로 10월 말부터 시장에 유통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개발된 가을 딸기는 농가들이 7월부터 재배에 들어가 9월 중순부터 수확이 가능해집니다. 당도도 여름딸기보다 1에서 2브릭스 정도 더 높고 품질이 뛰어나 새로운 고소득 작목으로 기대됩니다.
기존에 이제 가을 딸기가 없다 보니까 맛있는 딸기를 공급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지역 농가는 재배에 더욱 유리합니다. 딸기는 서늘한 기후에서 잘 자라다 보니 해발이 높은 강원도 고랭지 지역이 재배에 적합합니다. 고령지농업연구소는 내년부터 지역 농가들을 대상으로 가을 딸기 품종 보급에 나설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